자신이 많은 사랑을 받아온 만큼 세상에 그 사랑을 전하고 싶다는 류지광 씨인데요. 그 힘든 시간을 이겨낼 수 있는 원동력이 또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.
아, 예.
류지광 씨께서 하나 뽑아주실까요?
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.
아주 반응이 뜨거웠던 그 노래 아닙니까?
네, 맞습니다. 그래서 이 곡을 선택한 게 이제 말 그대로 이 받은 사랑을 모두 드리고 싶다는 저만의 뭐 다짐을 좀 표현한 것도 있고요. 힘든 시기에 그 봉사활동을 다니면서 제가 오히려 큰 위로와 힘을 받았던 경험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표현하고 싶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
그래서 힘든 시간을 이겨낸 원동력의 키워드로 이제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를 적으셨던 거군요. 장기 기증 서약도 하시고.
네, 제 생명도 제가 뭐 노력해서 얻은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저도 값없이 받았기 때문에 제가 갈 때 값없이 드리고 가는, 예, 그런 생각을 좀 했었던 것 같습니다. 예.